사람들이 저한테 제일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는 이겁니다.
Take it away, take it away, feeling too good to me.
You have to put the one in the front of the you're good.
저는 소위 말하는 마른체질. 어렸을 때는 살짝 통통했던 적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위, 재밌다.
저희 아빠는 키도 크고 되게 덩치도 컸는데 당뇨가 있으셨거든요. 나중에 살이 빠지고 보니까 저랑 아빠랑 몸매가 똑같더라고요.
조심해, 차가워.
엄마도 키가 한 백육십삼 정도는 되는 것 같고 아빠는 뭐 백팔십이 다 됐으니까 두 분 다 큰 키에 속하고 키도 체형도 유전.
That's the wrong one.
저는 백칠십이에 사십칠, 팔 킬로그램를 계속 성인 내내 유지하다가 이제 나이살이 찐 건가? 오십 킬로그램를 이제 넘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한 오십이 킬로그램 정도? 근데 진짜 웃긴 거 중에 하나. 제가 자랄 때 흰우유랑 멸치 같은 거 하나도 안 먹었어요. 진짜 싫어함.
I just can't stop thinking about you.
가끔씩은 어이없게 가슴 성형했냐는 얘기도 듣는데, 아니 솔직히 가슴 수술해서 이 정도면 실패한 거 아닙니까? 그래도 럭키하게도 마른 체형인데도 비. 근데 출산하고 나서 모유 수유를 오랫동안 했거든요. 모유 수유를 하잖아요? 그럼 윗가슴이 빠져요. 그래서 얘가 판판해. 그러니 윗가슴은 젊음의 상징이지.
Mm-mm-mm-mm. I don't wanna, no, I don't wanna, I don't wanna keep playing with you, keep playing with you. I just wanna, yeah, I just wanna, I just wanna.
<laughs> 반지도 낀 거야? 진짜 예쁜 반지 있네.
You'll forever be my purity, you're my, I, I.
자, 어렸을 때 별명은 소말리아. 이름 때문에 태화고무장갑, 힙합 스타킹, 타조, 뭔가 이렇게 다 마른 것 때문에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저는 딱 그냥 마르고 키 크고 까만 애. 지금 막 사람들이 다리가 예쁘다, 뭐 마르고 길다 막 이렇게 얘기하지만 저는 그 마른 다리가 컴플렉스여가지고 중학교 때까지 반바지를 안 입었어요. 특히나 미국에는 막 워낙 볼륨 있고 가슴 빵, 엉덩이 빵 이런 거 좋아하니까 저같이 마른 애들 거들떠도 안 보잖아요. 근데 한국은 워낙 막 마른 걸 좋아해가지고 그나마 어 우쭈쭈쭈 해주시는 것 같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래 살고 볼 일이라니까요. 제가 이렇게 컴플렉스였던 다리가 지금은 막 자신 있게 내놓고 다니고 그러잖아요. 그래도 다행인 건 제가 말랐는데도 약간 까무잡잡하고 근육질이어가지고 비린내 나는 스타일 아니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 나이 들어서 마르면 엄청 가난해 보이는 거 아시죠? 그래서 더 살찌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늘 운동도 좋아하고 막 체육부장이고 체력급수 특급, 다이어트를 위한 운동이 아니라 그냥 늘 운동 즐겨하고 이러니까 지금은 까맣고 마르고 키 큰 제가 좋습니다. 어, 키! 키는 제가 지금 백칠십이인데 키는 진짜 커서 나쁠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동양인 치고는 좀 큰 편이잖아요. 키가 또 너무 크면 약간 남자 만날 때도 좀 그렇고 옷 같은 거 입을 때도 다 막 짤뚱하고 좀 징그럽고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또 키 큰 종족들 중에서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니어서 어, 정말 나쁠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All in your space is where I wanna be, wanna be, wanna be.
아주 위에 공기가 좋습니다.
Here in this room, what did you do? I just can't get enough, get enough. You're the reason I'm going out my mind. I just can't stop thinking about you. About you.
Wanna feel the heat, Wanna feel the heat, yeah.
저는 야채, 생선, 고기 가릴 거 없이 다 좋아하고 잘 먹고, 단 입이 좀 짧아요. 뭐 일부러 소식하는 건 아닌데 그냥 금방 배가 부른 편. 당연히 한국 음식 제일 좋아하고 군것질도 잘하고, 뭐 술은 그냥 social drinker.
Why I play those games? I don't wanna, no, I don't wanna, I don't wanna keep playing with you.
저는 제가 축복받은 몸매라고 생각하면서 살아본 적이 없는데 근래에 들어서 제가 살이 안 찌는 체질이라는 게 진짜 축복받은 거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Yeah, I just wanna, I just wanna
왜냐면 여자들 만나면 다이어트가 늘 화두잖아요. 특히나 아기를 낳고 나면 이제 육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기가 사실 되게 힘들죠. 젊었을 때 시간도 많고 막 그런데 막 신경 쓰니까 그러니까 음식을 막 신경 쓰면서 먹어본 적도 없고, 뭔가 칼로리를 안다든지 막 어, 그만 먹어야겠다 뭐 절제를 한다든지 막 이래본 적이 없으니까 그게 그냥 당연한 줄 알고 살았는데,
Do you stay or do you go?
그냥 인간이 먹고 자고 싸는 게 그냥 기본이잖아요. 근데 그냥 매번 먹을 때마다 아, 이거를 그만 먹어야지, 어, 이건 먹으면 안 돼, 뭐 그런 생각을 매번 해야 된다는 게 엄청난 스트레스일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안 해도 된다는 게 엄청난 축복이라는 거를 알았어요. 키 커서 나쁠 게 없는 것처럼 마른 것도 사실 별로 뚱뚱한 거에 비하면 나쁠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뭐 저는 막 너무 말라서 막 힘이 없다거나 잔병이 많다거나 막 그런 게 아니니까 그냥 저 정도 마르면 살이 찌는 것도 사실 마른 사람들한테는 스트레스예요. 하지만 안 쪄도 그만이라는 생각이 항상 있죠. 그러니까 보기에 좋고 건강하기 위해서 살이 찌면 좋은 거. 그리고 나이 들면 빈스러우니까 살이 좀 찌는 게 좋죠. 어, 그런 면에서 찌고 싶은 거지, 막 비만일 때 뭔가 건강을 위협하기 때문에 살을 꼭 빼야 되는 그거와는 좀 다른 결이거든요. 그런 것도 축복이고. 제가 살이 찐 적이 딱 두 번 있거든요. 그때가 언제냐면, 한 번은 제가 밴쿠버에서 어학연수 할 때 친할머니 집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때 이제 할머니가 삼시세끼를 꼬박꼬박 한국밥 막 맛있게 맨날 챙겨주고 하시니까 자연스럽게 찌더라고요. 그러니까 규칙적인 생활이 그렇게 중요한 거더라고요. 그때 진짜 처음으로 바지가 막 꽉 껴서 안 맞는 느낌. 그리고 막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볼을 계속 씹어요. <laughs> 여기가 살이 쪘나 봐. 또 한 번은 뉴욕 갔을 때, 회사 다닐 때 제가 맨날 델리에서 베이글, 맨날 크림치즈 이만큼 발라주거든요. 그걸 아침 식사로 맨날 반씩 먹고, 그 당시에 너무 스트레스가 받아서, 제가 스트레스 받아서 먹을 게 땡긴다는 느낌을 태어나서 처음 알았어요, 그때. 그래서 맨날 땡기는 게 아마 탄수화물 중독이었나 봐. 맨날 빵 먹고 싶고 파스타 땡기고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는 진짜 사무실에 앉아있으면 맨날 배를 이렇게 내밀고 있는 느낌? 어, 그때도 좀 바지 같은 게 좀 안 맞고, 그때 막 가슴 빵! 엉덩이 빵! 막 이랬지. <laughs> 남편 처음 만났을 그 시기였다. 어, 그래서 그때는 약간 의식적으로 좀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이래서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그때 두려움은 뭐였는 줄 알아?
Ay,
살이 틀까봐. 어?
look, ay, um, bread it up like sandwich, damn bitch, are you working on my tantric hat trick for your house sake?
그 어린 생각에 살이 틀까봐 그렇게 무섭더라고요. 가자! 가기 전날에 COVID 테스트를 해야 돼서. Good job!
I better be recipe for my own cake.
Done!
Heavenly, my pedigree, better me for my own sake. Bread it up like sandwich, damn bitch, are you okay?
It's love when I slide. Baddie on call say she fuck with my type, but I hit decline cause I'm one of a kind.
Bye bye!
I got a queen and she give me the lotus. It feel like euphoria, feel like I'm royalty.
외모나 몸매 같은 것도 막 트렌드가 있잖아요. 막 유행이 생기고. 근데 우리가 막 얼굴 생김이나 몸매 같은 거를 매번 트렌드에 맞출 수는 없는 노릇이고, 여러분의 오늘의 컴플렉스가 나중에 여러분들의 최대 장점, 아름다움이 될 수 있다는 거.
Working on my tantric hat trick for your house sake. Stunting like I better be recipe
마치 저의 갈매기 눈썹이라든지 제 젓가락 다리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자기를 아끼는 아름다워지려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말고, 이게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 자신을 위해서.
like sandwich, damn bitch, are you okay? Working on my tantric hat trick for your house sake. Stunting like I better be recipe for my own cake.
지금 있는 것에 불만족으로 좌절하지 마세요. 시대는 계속해서 변하고 여러분들의 미의 관점도 변하고.
Heavenly, my pedigree.
어, 가자 얘들아. 우리 본연의 아름다움, 개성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래 살고 볼 일이라니까요.